자, 보세요.
시작.
맨 처음에 시작하면 on, off.
네.
다음에는 요 핑거라는 게 자동이라는 게 이게 자동.
네.
자동.
네.
이거 자동이고, 다음에는 그 스탑 스타팅.
네.
그런데 이건 해놓고, 다음 이제 요 이쪽으로 와서 요건 리듬의 리듬.
네. 네. 네.
그러다가 이 리듬, 요거 리듬. 그러고 나서 이제 만약에 25번, 26번 뭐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거 리듬. 다음에 요거 요 톤 있죠, 톤.
네.
톤은 거의 이거 소리야. 그러니까 이건 26번 그러면 이 소리가 나고, 12번 그러면
아, 그 번호는 소리구만.
네. 소리가 들리죠?
소리가 틀리게 나오는구만.
네. 그래서 톤은 예를 그러니까 요건 톤하고 요거만 알면 되는 거예요.
음, 음,
리듬하고 톤. 예? 그리고 지금 현재는 최고 내가 저기 한다는 자체는 여기에 보면 사랑을 위하여 노래는 알아요? 예?
알아요. 예.
이 정도 됐고 이쪽으로 가보세요. 자, 여기까지는 리듬 박스예요. 여기까지는. 요 파까지는.
파?
예, 그러니까 거의가 이거는 길어서 그러는데 조그만 건반 이렇게 좀 그 사람들 보편적으로 쓰는 건반은 요 파가 리듬 박스예요.
음, 예, 예, 예,
파까지. 다음에 이거 소리가 안 나오잖아요. 지금 리듬 박스라서 이게 소리가 안 나오는 거고.
예, 예, 예,
예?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는 이제 멜로디 이쪽 네 개 위에 파 위에는 전부 다 멜로디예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는 이제 이 사랑을 위하여 그러면 이제는 방법이 다 아는 거예요. 꺼도 돼요, 이제는.